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미국 미니궁전입니다. 제가 오늘은 간단한 구매 후기를, 후기를 찍도록 할 건데요. 두 가지밖에 안 샀어요. 근데 전부 다 미니어처고 좀 제가 처음 본 거라서 제가 오늘 한번, 아니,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한 번도 뜯지는 않았어요. 네, 이렇게 두 가지를 샀는데요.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오늘 어디서 샀냐면 제가 오늘 시내를 나가가지고 제 친구랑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샀어요. 완전 요거 미니어처 유리콕 세트입니다. 다른, 다른 것도 있어요. 이 접시 말고 이건 다 똑같아요. 근데 이 정삼각 접시 말고 동그란 접시도 있고 막 그런데 저는 요거, 요걸로 살 거예요. 요걸로 샀어요. 내일 또 살 거고요. 내일 또, 내일은 엄마랑 같이 나가서 한번 사보도록 할, 하려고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그냥 안 까지더라고요. 이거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음, 접시가 이렇게 붙어져 있구나. 미사사처럼, 미사, 아니, 그 미사사나 쪼마 그릇처럼 그렇게 돼 있기는 않네요. 살짝 좀 다르네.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먼저 이렇게 집게, 국자, 숟가락, 포크 이렇게 있어요. 국자 한번 껴볼까요? 왠지 무섭다. 이렇게 돌려서 해줄게요. 그냥은 잘 안 되고. 국자, 와, 이렇게 국자 푸는 거, 와, 이런 거는 처음 봤어. 집게랑 국자는 처음 봤어요. 저 정말. 숟가락과 포크는 본 적이 있죠. 저도 있으니까. 근데 이건 처음 봤네. 이렇게 집게, 집게. 아, 이거는 이거 잘 됐지가 않네. 요령을 터득했어 이제. 이렇게 다 빼봤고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왜 이런 식으로 돼 있지? <laughs> 이제 그릇이에요. 내일은, 내일도 사면은 후기는 안 찍도록 할게요. 내일은. 내일은 그냥 동그란 접시 샀다, 직사각 전, 접시 샀다, 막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게요. 이건 살짝 투명 질감이 있는 것 같아요. 투명 질감이 살짝 있는 것 같고요. 뭐 그, 그렇게 마음에 안 들잖아요. 이렇게 전부 세트에 천 원인데 정말 저렴한 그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좋네요.
싸죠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싸죠? 네, 그 다음에 아이고, 왜 이렇게 되겠지? 미니어처 베이커리 모양틀. 이거는 실리콘 몰드 같아요. 음, 오, 좋다. 이거 좀 가격이, 이거는 얼마라고 생각하실지는 여러분은 모르겠는데, 이게 마 쪼마 같은 경우에 이런 거 하나, 이런 거 얼마죠? 육천 원이죠. 육천 원, 육천오백 원 하잖아요. 세일할 때 오천오백 원 해주고 막 그런데, 보는 가격이 이건 살짝 그거랑 색깔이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. 근데 이거는 가격이 천 원밖에 안 해요. 정말. 두 개 살려다가 제가 내일 또 갈 거니까 내일은 두 개, 두 개씩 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정말 젤리 모양도 있고요. 요거는 살짝 쿠키 모양이 나와져 있는 건데 요거 모양도 있, 저 이 모양 오늘 샀고 내일은 초콜릿 그리고 푸딩 모양을 한번 사보도록 할 거예요. 정말 뭐 우유마루는 좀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요건 정말 부드러워요. 한번 제가 떠본 적이 있어요. 한번 제 친구가 실리콘 몰드를 줘가지고 떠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완전 짱. 요것도 좋네요. 산 것도 좋네요. 오, 너무 좋다. 흐뭇한. 어쨌든 이렇게 몰드까지 이렇게 소개 마쳤고요. 이렇게 이렇게 소개하는데 어떻게 오 분이나 걸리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이제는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진행 중인 교환도 음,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음, 제가 한 교환도 한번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떻게 영상을 안 보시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그리고 영, 그냥 대충 물품만 보고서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볼펜이 좀, 저는 웬만하면 다 오케이 할 거예요. 참여 방법은요, 카스나 유튜브로 교환하자고 말한다. 일단 카스는요, 음, 카스는 한 바로 볼 수 있어. 바로 볼 수 있고요. 카스는 바로 볼 수 있는데 유튜브는 통신이 불가능할 수도 있죠.
왜냐면요, 이거는 유튜브는 댓글이 올라왔습니다. 딱 얘기 나오지 않는 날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 말고 되도록이면은 카스로 쪽지, 가스, 카스 쪽지로 교환 물품과 대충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물품과 교환하자고 자꾸 말씀해 주시면 저는 웬만하면 다 오케이 하고요. 그리고 지금 글씨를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충 썼는데 이 정도로 제가 말씀해드리는 걸로 하고 있으니까 그냥 대충 알아주시면 되겠고요. 제가 대충 교환 물품 거기 다 들어가 있는데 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교환할 거 덤과 그런 것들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또 다른 따로 영상을 찍으면요, 그분들이 그것만 보고 그거는 안 보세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못 올릴 것 같아요. 근데 요 그릇도 한번 제가 안, 못 가, 아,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하, 이거 할 거고요. 음, 네, 교환 물품 덤도 들어있는 것도 여기서 보여드리면 좋겠네요. 제가 포장은 밑에, 위에 누구, 누구랑 교환할지 모르겠어가지고 포장 이렇게 두께 많이 되죠. 두께입니다. 정말 다 안, 안 채워질 줄 알았는데 다 채워져요, 충분히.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드렸나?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웹핑지가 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저는 포장을 다 해놨어요. 위에만 꾸미면 되거든요. 누구 하자고 하면 그때 제가 바로 꾸미고서 그 다음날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교환 많은 참여 부탁드릴, 아니, 교환 참여 부탁드릴게요. 제가 교환 물품까지 다 써놨는데 만약 안 된다, 교환을 하자고 하시는 분이 없, 정 없으면요, 이백으로라도 할 거니까 걱정 안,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빠이.